안녕하세요. 재미주입니다. 다시 전세계 업계에서 정말 잘 나간다는 기업들도 이건 말도 안 된다며 혀를 내둘렀던 공사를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성공한 한국 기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도 안 되는 공사가 벌어진 장소는 놀랍게도 서울 한복판이라고 하는데요. 매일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용하는 이곳에 이 기업이 숨겨둔 수입 5센트의 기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국민이 한 반쯤은 이용하는 역이라고 불릴 만큼 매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고속터미널역인데요. 이곳은 버스를 타고 서울을 방문하는 여행객들이 가장 먼저 이용하게 되는 곳이기도 하고 9호선 3개의 지하철 노선이 겹치다 보니 원래도 유동인구가 정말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승차, 하차, 환승 고객을 모두 합치면 일평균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중 급행열차를 운행 중인 9호선은 출퇴근 시간에 정말 너무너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다 보니 지옥철로 유명한 기사인데요. 그런데 이 지옥철 9호선에 어마어마한 기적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고속터미널역 호선 바로 위에는 4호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무거운 지하철이 지나다니는 길이니 그 사이는 얼마나 두꺼워야 할까요? 2m, 3m 정도 건 굉장히 두껍지 않을까요? 지하철의 무게가 약 100평 가까이 된다고 하니 거기에 승객들의 무게까지 더해지면 위에서 누르는 무게가 정말 엄청날 것 같습니다. 엄청난 하중을 견뎌야, 아니 그 두께는 엄청나게 두꺼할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놀랍게도 이 노선의 수직 단면 두께는 겨우 15인치라고 합니다. 1조가 아닌 105mm의 15는 9호선의 천장과 4호선이 지나다니는 바닥을 단면으로 자른 두께인데요. 15cm면 제 손바닥 길이 정도 됩니다. 제 손바닥을 사이에 두고 위에는 2m로는 9호선이 사이좋게 지나다니고 있는 것인데요. 이 미친 공사가 시작된 것은 2001년이었습니다. 서울시는 오랫동안 미뤄졌던 9호선 공사를 본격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애초에 9호선의 노선망이 계획된 것은 1994년이었는데요. 하지만 IMF 등 한국의 경제위기가 오면서 미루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9호선은 지하철 서비스 취약지역을 중심으로 노선을 디자인했기 때문에 시민과 살 편익을 위해서 반드시 개통되어야 하는 노선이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총 48km에 달하는 9호선 전체 구간을 세 구간으로 나눠 순차적으로 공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이 구간인 김포공항에서 논현동까지 255km의 착공이 2006년 하반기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간 공사에는 도저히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답이 안 나오는 난이도 지역 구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서울 서초구 반포동 세화여고와 강남 고속터미널 사이에 27.8km 했는데요. 얼마나 난이도가 높은지 총 25km라는 공사 구간 중 겨우 1.7.8km 구간은 공사하는데 전체 사업비였던 1,800억 중 거의 절반인 8,406억이 이 구간에 투입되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사업비 소식에 처음에는 여러 기업들이 관심을 가졌었는데요. 하지만 주변 상황과 도면을 본 순간 기업들은 되돌리고 말았습니다. 공사를 진행해야 할 장소에 지상에는 10차선 2심 반포로와 백화점, 호텔, 고속터미널 등 대형 건물들이 버티고 있고 지하 2층에는 하루 4만 명이 이용하는 노후된 지하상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하 2층에는 25년 전부터 운행되고 있던 4호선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공사를 시작하려면 이 주변을 통제해야 하는데 딱 봐도 답이 안 나오죠. 도저히 통제할 수 없었던 번화가 한복판에서 지하철 공사를 시작해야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기업들의 등을 돌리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아닙니다. 이 구간이 지옥의 난이도로 불린 충격적인 문제가 따로 있었는데요. 그 문제는 9호선을 3호선이 지나다니는 바닥 15cm 아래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15cm 아래 지하철을 만들어야 하지? 그 엄청난 하중을 어떻게 견뎌드려낼 놀란 기업들에게 서울시는 그 이상 파고 들어가면 설계가 안 된다는 답변을 내놓았다. 이 미친 공사를 정말 누구 하긴 했지만 과감하게 도전장을 내민 한국 기업이 있었습니다. 바로 쌍용건설인데요. 말도 안 되는 공사가 정말 가능했을까 했지만 지금 우리는 9호선을 정말 잘 이용하고 있죠. 쌍용건설은 이런 것이 같은 악조건에도 2009년 곡선 구간이 개통할 때까지 주변 시설과 기존의 4호선의 운행을 전혀 중단하지 않고 어떠한 안전사고도 없이 완벽하게 공사를 성공해버렸습니다. 도대체 무슨 수를 써길래 이 미친 공사를 완벽하게 끝낼 수 있었던 것일까요? 쌍용건설은 말도 안 되는 도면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귀하신 공법과 공법을 병행해서 공사를 수행했습니다. 쌍용건설이 공사를 시작하고 보니 자신들을 맡기는 일이 난이도가 단순한 지옥이 아니라 볼수록 도로 부족이 없었습니다. 토지를 검사해보니 모래까지 많은 연약 지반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약한 지반에 이미 지하철이 지나다니고 있는데 거기다가 또 지하철을 진짜 답이 없었던 거죠. 하지만 이미 하기로 했으니 포기는 없었습니다. 쌍용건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머리를 정말 쥐어탔다고 하는데요. 일단 번화가 한복판에서 공사를 벌일 수가 없으니 쌍용건설은 뒤에서 공격하기로 했습니다. 고속터미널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좁은 구멍을 파내고 인도와 도로도 최소한으로 통제했습니다. 일단 엄청난 하중을 버텨야 하니 연속 벽을 세워 단단하게 천장을 만드는 공사를 진행하기로 한 것인데요. 그들은 파는 구멍에 직경 2m의 차관을 밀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직경 2m의 관에 일정한 간격으로 채워 넣었습니다. 그 뒤에는 관안이 흙을 파내고 빈 공간에는 콘크리트를 타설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공간 밑에 내부 굴착과 슬래브 설치를 통해 화면에 보이는 공간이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1차 보강 공사로 잘 신공법을 이용해 위에서 누르는 하중을 지탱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그 엄청난 하중을 버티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해 쌍용건설은 2차 보강공사를 시작했습니다. 1차 보강공사에서 만들어둔 공간 사이에 직경 2m의 관으로 아치형 구조물을 일정 간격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2차로 시공한 관과 2차로 시공한 관이 열십자 형태가 되면서 위에서 누르는 엄청난 하중을 견딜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 구조물이 바로 우리가 9호선을 타러 갈 때 본인 대합실의 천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천장이 단단히 버텨주니 그 뒤에는 내부의 흙을 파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었고 상부 구조물까지 완벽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쌍용건설의 이 미친 공사 소식은 세계에 알려졌고 세계적인 기업들도 이게 가능한 공사냐며 놀라서 미국, 일본, 유럽을 비롯한 각국의 터널 전문가들이 이 놀라운 공사 진행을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공사 현장을 방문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2009년 공사를 완공한 해이는 대한토목학회에서 주관한 올해 토목구조물 대상을 수상했고 전 세계적으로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영국 토목학회에서는 볼펜의 메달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영국 판하기는 쌍용건설 이 두 가지 공법을 세계 최초로 한 번에 적용한 사실도 정말 감탄했지만 더 쌍용건설을 대단하게 보았던 이유는 공사를 진행하면서 600여 개의 지하상가를 전혀 통제하지 않고 기존에 운행 중이던 3호선도 그대로 유지하면서 완벽하게 대형 터미널 구조를 만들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공사를 성공적으로 끝낸 후 세계적으로 그 기술력을 인정받은 쌍용건설은 곧이어 싱가포르에서 발주한 최대 규모의 프로젝트를 두 번이나 연이어 수주하는 쾌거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도 쌍용건설은 연약 지반의 안전성을 위해 당초 예상된 공사비보다 약 1억 달러가 증가되는 공사법을 제시했지만 당당하게 수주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쌍용건설의 이런 기적 같은 공사는 한두 번이 아니네요. 싱가포르의 기적, 마리나 베이 샌즈 가설의 작품입니다. 그동안 9호선 대합실을 지나갈 때 천장을 보면서 진정 신기하게 생겼다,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요. 이것이 10%의 기적을 가능하게 한 구조물이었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이제 9호선에 타러 갈 때면 바로 위에 3호선이 지나가고 있다는 생각에 뭔가 오싹하면서도 대한민국 기업의 기술력에 다시 한번 감탄할 것 같습니다.